무더운 여름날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땀이 주룩주룩 나는데요. 오늘 2시의 과일가게에서는 다들 여름을 어떻게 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시의 과일가게 시작합니다. 무더운 여름날이 됐어요. 정말 너무 덥지 않나요?
덥습니다.
많이.
엄청 덥죠.
많이 더워요.
제가요, 그 버스 내리면 학원까지 걸어가거든요.
네.
녹아내릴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사과님은 요새 어때요? 날씨.
저도 이제 학원까지 걸어가는데 너무 덥고 사람들도 다 양산 쓰고 계시고 선풍기 들고 계셔서 너무 덥다는 걸 체감했어요.
더워요.
너무 덥죠? 선풍기 요새 들고 다녀요?
네. 아니요.
선풍기 안 들고 다녀요?
아니요, 없어요.
학교 금지예요.
네.
금지는
금지예요?
금지는 아니야.
아니야.
서연이 들고 다녀.
우리 반은.
아니야, 근데 그걸 원래 들고 다니면 안 돼.
그래?
어.
부회장쌤이 뭐 아무도 뭐라 안 하던데?
아니, 왜냐면은 그 우리 반에서 얘기하는 뭐 사고가 있었다는 거 위험하다고 하지 말래.
아, 그게 배터리가 터지는 일이 가끔 있다고 해요.
아, 맞아. 배터리 터진다고 안 된대요.
진짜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충전하다가 터지고 그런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요새 양산을 쓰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양산, 집에 양산이 없어.
저 우산 쓰고 다닙니다, 사실. <laughs>
우산을 양산처럼.
우산?
우산이든 양산이든 뭐가 중요해요.
검은 우산.
맞아.
쓰는 게 중요하죠. <laughs> 일부러 자외선 차단되는 걸로 샀다고요?
햇빛만 막아주면 돼.
<laughs> 그래서 저는 요새 그러고 살고 있고요. 저희 집엔 에어컨이 없거든요.
어머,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요?
잘 생존하고 있어요. <laughs>
저요?
어떻게, 어떻게 에어컨
우와.
생존 못할 것 같아요.
없이.
일단 저는 에어컨 없으면 못 버텨요.
에어컨 없으면 못 버텨요?
집에 가서 에어컨을 켜면 집 온도가 35도 이렇게 떠가지고 <laughs> 에어컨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면 사과님은 요새 더운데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저도 그 목에 쓰는 아이스팩 같은 거 하고 다니거나 부채 갖고 다녀요.
아, 부채 갖고 다녀요?
네,
아, 부채도 좋은 선택이죠. 어때요, 레몬 씨는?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거나 그 목에 이렇게 걸치거나 집에 가서 그 선풍기 틀어요.
아, 집에서 선풍기 틀어요?
네.
아, 그래도 어제 밤, 엊그제 밤부터는 그래도 나름 습도가 많이 낮아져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바람이 불면은. 그래서 저는 나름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에어컨 없이. 그래도 요새 학교에서는 학교 교실 안에 있을 때는 에어컨 다 틀어주잖아요.
아, 네,
그죠?
아니 제 반 너무 추워요. 저 에어컨 직방자리 4연속이에요.
아, 그래요?
그 가디건이나 그런 거 없으면 못 있어요.
음.
너무 추워요.
아, 추울 정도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 이게 어느 적정 온도에 맞춰놓지는 않나 봐요?
저희 반은 더워요.
맞아요.
에어컨을 켜도.
아, 얘네 반 얼마 전에 그 수리해가지고 필터 갈고 그래서 좀
더워요?
조금 더 시원해졌어요.
시원해졌어요.
아, 에어컨 상태에 따라 다르구나. 선생님이 온도 조절을 하죠.
아니요, 저희가 합니다.
아,
저희가 막 너무 덥다 하면은 그 더우면 내리고 추우면 올리고.
더우면은 내려요. 네.
아, 진짜로?
더운데 올려.
아니, 더워서 막 온도를 18도까지, 아니 16도까지 내리는데도 안 킨 거랑 똑같아요.
어. 아, 진짜로? 학교에서도 괜찮고 집에서도 에어컨 틀고 그냥 학원 오갈 때만 좀 더운 것 같네요. <laughs> 다행이에요.
지금 아직 7월인데 이렇게 더우면 어떡하지?
그니까 원래는 장마가 좀 이어진 다음에 좀 식고 8월에 이렇게 더웠던 것 같은데.
아, 그니까요. 요즘 장마가, 그니까요.
이번 연도에 장마 없대요.
장마 없어?
없어.
이번 연도 이제 없대.
좋은 거 아니야?
이미 지나갔지 않아?
아니지.
원래 있다고 치면?
더운 게, 아니, 더 더워진 거지. 더 시원해진 건데.
나, 나 장마 진짜 싫어했는데.
아, 진짜요?
아, 저도 싫어했어요. 진짜 너무 그런 우울한 분위기 싫어.
제가 비를 엄청 싫어해가지고 비를 축축하잖아요, 찝찝하고.
음.
그래서 싫어해요.
아, 근데 올해 장마가 금방 소멸을 해가지고, 어, 소멸했대요.
아, 이미 한 거예요? 이미 한 거예요?
이미 소멸됐어.
어, 이미 소멸했어요. 저저번 주였나?
어?
그래서 소멸을 해가지고, 그쵸.
왜 이렇게 빨리 했?
이게 기후가 많이 달라지면서, 아, 그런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
참 슬프기도 한데, 일단 장마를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일 수도 있죠. 다들 여름을 잘 지내고 있는 거 보니까 좋네요. 네, 이 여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그러면은 우리 조금 이따가 재밌는 이야기들 나눌 거죠? 어떤 이야기 나눌 거죠?
어, 자신이 재미있게 본 TV 프로그램.
재미있게 본 예능이나 TV 프로그램.
네, 재밌게 본 TV 프로그램 이야기하기로 했으니까요. 그러면 조금 이따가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